안녕하세요. OTN뉴스 임헌선 기자입니다. 여기는 청원생명축제 국화분재 작품 전시장입니다. 자, 한번 국화 향기가 얼마나 풍기는지 한번 하나하나 보기로 합시다. 예, 아직 그 꽃 향기는 그렇게 나지는 않네요. 국화철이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국화 어떻게 전시가 되어 있는지 봅시다. 아우, 품종은 마카토라는 품종이 있네요. 무슨요, 월구사자, 오, 복두숭이라는 것도 있네요. 예, 복두숭. 금봉, 금봉. 아, 백조라는 품목도 있네요. 자, 무슨 용배, 예, 금봉, 예, 나비금향이라는 것도 있으네요. 예, 복두숭과 같이요. 예, 백봉. 쭉 한번, 예, 꽃은 필라고 말라. 오르사자, 나비사랑. 예, 이건 또 다른 품목이네요. 오르사자. 신경 좀 쓴 것 같습니다.
여기 계속 키웠어. 근데 여기다 여기를 따놓으면서 심어서 탁 주는 거야.
행성, 오르사자, 마카트, 마카트라는 품종이래요. 화항이란 또 있네요. 나비연, 용백이라는 것도 있네요. 용백, 금봉, 백봉, 나비금향, 나비금향, 백봉, 모로사자.
호치개스 여기도 좀 줘요. 호치개스. 호치개스 여기도 좀 한번 하실 때가 있어요.
자, 여기는 청주시 국화분재 연구에서 국화 전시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OTN뉴스 임헌선 기자였습니다.